왜 무자비하거나 기만적인 사람들은 쉽게 권력과 성공을 잡는 것처럼 보이는 반면 친절하고 정직한 사람들은 종종 어려움을 겪고 사는지에 관해 궁금해한 적이 있습니까? 르네상스 시대 사상가요, 정치 철학자였던 마키아벨리는 이미 수세기 전 바로 이 질문을 제기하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한 도덕성과 성공 및 불완전한 본질에 대한 심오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통찰은 우리가 갖고 있는 도덕적 허상에 도전하며 이상과 가혹한 현실 사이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마키아벨리는 배신과 끊임없는 권력 다툼이 만연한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는 악덕을 이기는 미덕에 대한 낭만적인 개념을 버리고 대신 잔혹한 현실을 기록해 나갔습니다. 친절, 정직, 선함과 같은 자질은 비록 훌륭한 미덕으로 불리워지고 있지만 생존이나 권위를 보장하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인간 갈등의 혼란 속에서 오직 도덕적인 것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은 종종 속임수, 조작, 무자비한 야망 등을 터득한 사람들에게 압도당하고 마는 모습을 수없이 관찰했습니다. 마키아벨리에게는 꾸밈없이 감상적이지 않은 삶을 있는 그대로 직면하는 것이 권력이나 성공을 이해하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친절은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도 불구하고 취약성을 수반합니다. 소위 좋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도덕규범이 있을 것을 가정합니다. 즉, 덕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에 대한 경계심을 낮추고 다른 사람의 타고난 선함을 믿으며 자신의 도덕적 가치를 신뢰하여 다른 사람의 속임수 정도는 알아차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나쁜 사람으로 분류되는 사람들은 그러한 이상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원칙보다 결과를 중시하고 끊임없이 위장된 정확성을 주입하며 거짓말과 힘을 휘두릅니다. 이러한 대조적인 상황인식과 행동은 가혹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이는 부도덕한 세상에서는 선함과 같은 도덕이 찬양되기는커녕 착취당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키아벨리는 확인되지 않은 잔인함이나 부정직함을 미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덕목, 즉 비르투라고 부르는 미묘하지만 실용적인 균형이라는 대안적인 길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강점, 전략적 사고 및 적응성을 결합합니다. 성공하려면 언제 동정심을 보여야 하는지, 언제 어렵고 계산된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략적 사고를 익히는 것이 도덕성을 완전히 버리거나 맹목적으로 성공에 집착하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의 덕목은 극단적인 상황에 굴복하지 않으면서도 복잡성을 탐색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마키아벨리의 가장 양극화된 사상 중 하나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개념은 본래의 의미에서 벗어나 종종 오해를 받고 있는 사상입니다. 그는 무한한 잔인함이나 억제되지 않은 야망을 옹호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엄격한 도덕적 절대주의에 도전합니다. 다만 만일 계산된 속임수가 많은 사람의 평화나 안정을 보장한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부도덕한 행위일까와 같은 상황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마키아벨리에게 있어 덕목이라는 가면을 쓰고 덕이 부족한 현실에 대비하는 것은 위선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이것은 윤리와 실용주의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사람들을 위한 강력한 전략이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또한 지나친 친절의 위험성을 인식하면서도 그것을 약점으로만 여기진 않았습니다. 그는 강인함이 연민으로 강화되면 존경심을 불러일으키고 안정된 삶을 보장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전략과 공감의 균형을 맞추는 사람은 냉철하게 계산된 폭정과 방심하게 만드는 미덕의 취약성을 피하면서 지속적인 영향력을 구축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에게 있어 전략이 없는 친절은 효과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친절이 없으면 전략은 억압으로 귀결됩니다. 이러한 섬세한 균형은 효과적인 상황 해결에 대한 그의 비전을 뒷받침합니다. 교활함이 친절함보다 더 빛나는 세상에서도 마키아벨리는 한 줄기 희망을 제시합니다. 그는 결코 냉소적이지 않았으며 오히려 흔들리지 않는 명확함으로 인류를 관찰하는 현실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성공이 꼭 무자비한 자들만의 영역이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다만 진정한 힘은 미덕을 옹호해야 할 때와 삶의 더 가혹한 진실에 적응해야 할 때를 분별하는 지혜에 있습니다.
그의 사상은 전략과 현실주의로 강화된 친절은 인내와 영감, 그리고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이야기해 줍니다.